잇슈한입.
애들아, 이번에는 물의호흡편을 준비해봤어. 재밌게 봐줘. 제일형, 수면베기. 처음이자 기본. 한 방에 목을 베는 깔끔한 일격. 이 한 방이면 돼. 제이형, 물방아. 몸을 회전시켜 적을 썰어낸다. 물살처럼 빠르게 한 바퀴 휘. 제삼형, 강구비춤. 상대를 유인해서 흐름처럼 부드럽게 찢어버린다. 방심하면 끝이야. 제사형, 들이친 밀물. 폭포처럼 쏟아지는 수직 일격. 위에서 찍는다. 강하다. 이건 진짜 아프다. 제오형, 가뭄의 단비. 물결이 잔잔할수록 더 깊다. 고요한 속에서 터지는 파문. 숨막히는 긴장감. 제육형, 비틀린 소용돌이. 휘몰아치는 유선형의 연격. 돌고 돌아도 벨 건 벤다. 연속기, 한 번 맞으면 못 빠져나와. 제칠형, 물방울 파문 찌르기. 땅을 튕겨 날아오르며 수면 위로 튀는 물방울처럼 벤다. 예상 못한 각도에서 베어버려. 제팔형, 용소. 내리꽂는다. 물살처럼 무겁고 빠르게. 정통으로 맞으면 그대로 산산조각. 제구형, 수류 물보라란. 몸 전체를 회전시켜 전방위로 벤다. 한 번 회전하면 다 썰린다. 가까이 오지 마. 제십형, 생생유전. 기세가 점점 강해지는 회전 배기. 연속 회전, 연속 강타. 끝도 없이 몰아쳐.
제십일 형, 잔잔한 물결. 마지막이자 가장 조용한 기술. 정지 그 자체. 움직이는 적만 베는 완전 무결한 방어 자세. 물의 호흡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야. 흐름을 읽고 타이밍을 재며 정확하게 베는 예술이야. 이건 단순한 공격이 아니야. 물처럼 유연하지만 그 안엔 칼날이 숨어 있거든. 그리고 그걸 완성한 자. 토미오카 기유. 물의 호흡 몇 형이 제일 멋졌어? 댓글로 알려줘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.